이거 누구야? 요거 그 누굽니까? 이거 지금 지티 친구 있나 혹시? 이거 이거 남은 거는 이거 그냥 싸게 사는 게 좋다고 보는데 쿠폰, 쿠폰 없어지기 전에 모았는데 이건 연세 연세 이거 하면은 이거 이십팔 포인트 모을 수 있잖아. 어. 일단은 요거 까고 있을게요. 이거 지금 이 주인분이 구월 이벤트 다 모았거든요. 와, 한 달 다 모았어. 버닝까지 다 했습니다. 그래서 그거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일단 요거 까볼게요. 일단은 상자부터. 요거는 이제 버닝 그거니까 놔두고 상자는 없네요. 자, 요거 까보니까 일억 팔천육백, 그 다음에 요거 일억 이천백, 이백, 그 다음에 자, 요거 올까지 까면서 쭉 갈게요. 리디거부터 해가지고 요거는 나중에 까자. 왜냐면은 선수칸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메인이 그게 아니기 때문에. 나가셨나? 여기서 케이에이치 나올 수 있거든. 자, 하시면은 요거 재료값 좀 비싸단 말이죠. 이런 것들이. 짜사! 은카 오케이. 일억 하나 먹었다. 그 다음에 손흥민까지 먹었습니다. 좋아요. 자, 요것도 이제 뛰어나면 챔스 그런 거리 나올 수 있겠죠. 그죠? 다시 친구어서 조타 형님 구십구짜리 요거 사천오백이 존나 비쌉니다. 요거 리제에다 강장 매물 두 개 나왔으니까 이거 강장으로 판매하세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데서도 이천이십, 이천십이가 나오면 좋겠지만은 그냥 좀 재료값 중에서 비싼 애 나오면 좋아. 그지? 요거 지금 드비씨, 드비씨가 백이짜리 은카 좋아요. 그지? 진혁 친구 또 어서오고 이러면은 어? 어 삼복이 어서와. 가자. 자, 요것도 뛰어나오긴 하네요. 그죠? 십 번이면은 펠레 이런 거 아닙니까? 펠레? 펠레 형님. 백짜리 오케이. 두 개 나왔다. 야, 잘 떴다. 위닝이잖아, 위닝. 위닝은 무료 선언했더만. 그래서 위닝 나 깔았거든요. 위닝. 이번에 나온 거. 그죠? 자, 요걸 르마래. 르마 아까 백사짜리인데, 그죠? 백사 나왔다. 잘 떴다. 와. 사억 이천이야. 잘 뜬다니까, 이런 거 하면. 위닝. 어. 근데 위닝 그 특유의 체감이 되게 있대요. 그죠? 자, 요거 엠지 팔 번이면 요거 지금 스토리지 별로 안 비싸. 백짜리야. 백이짜리 아니야. 백이짜리. 백이짜리. 일팔삼. 여러분들. 가자. 음. 어, 존나 좋다. 그러니까. 자, 근데 여기서 좀 위에 애들 나와줘야 돼. 그렇지. 이거 좋아. 이거 좋고. 그렇지. 이게 제일 쓰레기인데 이거 두 개 좋은 거 떴어. 오케이. 이게 제일 쓰레기야. 이게. 잘 떴어. 이 정도면. 그지? 그러니까 여러 개 칠 카 딱 나오면 게임 끝나고. 그렇지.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야 비싸요. 근데 칠 카 떠도 별로 안 비싸긴 하거든요. 음, 접속으로 줍니다. 봐봐. 이거 지금 걸어나와. 이거 누구냐 이거? 와. 어, 걸어나와. 어, 별로 안 좋아. 아니, 사 카를 가실 거면은 어, 누구 있냐? 사 카 가실 거면 잠시만. 이십오억이라. 어, 팝볼이 얼마야? 오, 삼 카. 어. 음.
자, 일단 요거부터 볼게요, 한번. 자, 요거 한번. 요거 마레즈 은카너 비싼데, 요거. 백사! 나쁘지 않아요. 잘, 잘 떴어. 그죠? 오십이억입니다. 어, 시월 말까지 해가지고 토요일마다 한 번씩 갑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가자. 브이티알 나오는 거 나쁘지 않아. 근데 사 카 이상 나와줘야 돼. 이거 키에린 은카. 사 카. 잘 뜬다. 어, 사억 뜬 거면 괜찮아요. 지금 백사 뜬 거면은. 뜨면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또 뭐 엘에이 나와주고, 그지? 어, 왔다! 요거 누구야? 십일 번이면 아까 또 남태희 형님인가? 요거 누구야? 지아사! 이카. 어, 제가 퀴표 살 돈이 없습니다. 예. 그죠? 근데 한 개로 팬가입 해가지고 퀴표 받으면 개꿀 아니야, 그지? 왔다! 파사! 까비! 그걸 삼 카. 그지? 요거 갑시다. 노가다예요, 진짜. 그냥 뭐 고보를 해도 노가다고 다 노가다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뭐 금카 뜬 적이 없어. 금카 하나 떠줘야 되네, 그지, 여러분들? 티티 나오면 나쁘지 않아. 여기서 이제 금카 하나만 해라! 슈아사! 칠 카, 어, 잘 떴다! 야, 오늘 오디오 솔라 떠서 비싸네. 야, 오디오 솔라 다행이다, 진짜. 이거 만약에 오디오 솔라 아니고 막 공격수였으면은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잠시 보자. 잠시만. 받아주고. 이거 좀 받아봅시다. 이거, 아니, 진짜 안 쓸 거야, 이거. 이게 지금 계정 지금 만든 지 얼마 안 됐나 보네, 그지? 어. 근데 현질한 거야. 그지? 음. 오케이. 볼타 보상 쏠쏠하대. 그죠? 음, 저도 은카 할 거예요, 저도. 어. 아, 근데 진짜 창현이 형님 진짜 <laughs> 사망 선고 내리자마자 막 매물 풀리더라. 진짜. 그때부터 알아봤어. 그죠? 자, 요거는 지금, 어, 뭐야? 어, 백삼짜리다. 매과이어, 오케이. 야, 백, 백 명 지명에서 잘 뜬 거야, 이거. 매과이어. 오케이. 잘 떴습니다. 음, 후아마카 육화, 육화는 저 잘 몰라요. 그러니까 은카 가격은 말할 수 있지만 육화는 매물이 많이 안 풀리는 거기 때문에 뭐 어떻게 가격이 뭐 언제 바뀌나 몰라. 나는 은카까지는 알겠지만. 자, 요거 스탄 아니냐? 어, 발락이다! 패키지 안 갔으면 어쩔 뻔했어. 어? 패키지 안 깠으면. 야, 어쩔 뻔했습니까? 패키지 안 깠으면.
이희님 구독 감사.
와, 무과금 인생 역전하네요. 그죠? 부럽네요. 그죠? 이거지. 발락이네. 와, 느낌이지. 어, 이비에스 백지명에서 나왔어요. 이어. 야, 괜찮아. 이거 괜찮아. 뭐, 이거 뭐, 이렇게 해봤자 괜찮습니다. 스텐이었는데, 얘들아. 그죠? 그죠? 왔다. 요런 거 이제 은카 나올 때 했기 때문에 은 삼 카 오억 칠천. 나이스합니다. 그죠? 연세 좋은데, 여러분들? 백이십삼 먹었는데? 백삼십억?
풀참이랑 같이 해가지고 백삼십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풀참이 아까 육십사억인가 그랬어. 그럼 패키지가 육십오억 떴다는 소리네요. 그죠? 육만 원짜리 사가지고 열 배 먹었네요. 열 배. 근데 쿠폰 썼기 때문에 삼만 원으로 이십 배 먹었네요. <laughs> 와, 축하합니다. 와, 이거는 뭐, 예, 축하드리고, 아까 뭐 마타 봐달라니까 마타 봐드릴게요.